어지럼증, 부종, 이 동작으로 해결. 갑자기 어지럽거나 다리가 붓고 뻐근할 때 있으시죠? 단순 피로라 생각할 수 있지만 혈관 순환이 막혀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하루 5분 혈관 스트레칭 루틴으로 건강을 챙겨보세요. 첫째, 종아리 근육 펌핑. 의자에 앉아서 발끝을 쭉 당겼다가 밀어주는 동작을 20회 반복합니다. 제2의 심장 종아리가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. 둘째, 허벅지 스트레칭. 한 손으로 벽을 짚고 발목을 잡아 엉덩이 쪽으로 당겨주세요. 15초씩 좌우 2번 반복하면 다리 전체 순환이 좋아집니다. 셋째, 어깨 가슴 열기. 양손을 등 뒤로 깍지 끼고 가슴을 활짝 펴 상체 혈류를 원활히 돕습니다. 마지막으로 호흡 루틴. 4초 들이쉬고 6초 내쉬기. 교감신경이 가라앉아 혈관이 부드러워집니다. 하루 5분이면 충분합니다. 작은 실천이 건강한 내일을 만듭니다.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